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골드만삭스 월배당 ETF GPIX, GPIQ 일월 배당금이 확정되었습니다. 제이피아이와 제이피큐와 배당 주가를 비교해볼까요? 먼저 구성 종목부터 보면 지피아이엑스의 경우 칠에서 십이만 순위가 변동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만 빼고 모두 비중이 십이월 초보다 높아졌어요. 지피아이큐는 일에서 사 위까지는 순위가 변동이 없고 비중이 늘어난 반면 그 외에는 비중이 줄고 순위도 조금 변합니다. 여기선 메타가 일 퍼센트 넘게 빠졌네요. 전반적으로 큰 변화 없이 비중만 조절하는 느낌이네요. 배당금을 볼게요. 먼저 지피아이엑스입니다. 지피아이엑스 일월 배당금은 영 점 삼오영 달러로 십이월보다 이 점 삼 퍼센트 감소, 이십사 년 일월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배당락일은 일월 삼일이고 배당일은 일월 십일입니다. 이십사 년 누적 배당금은 사 달러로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이 팔 점 일 퍼센트예요. 주가는 십일월에 고점을 찍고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다음은 지피아이큐입니다. 지피아이큐는 영 점 사이구 달러로 십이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 이십사 년 일월보다는 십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배당락일과 배당일은 지피아이엑스와 똑같습니다. 이십사 년 누적 배당금은 사 점 팔구 달러로 배당 수익률은 십 점 영 퍼센트입니다. 월별로 주가를 보면 지피아이큐와는 다르게 십일월에 상승한 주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을 보면 나스닥 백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흐름은 비슷하지만 나스닥이 변동폭이 크네요. 십이월 중순까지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가 추가 인하될 것이라는 기대에 나스닥은 크게 상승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 기간 동안 채권금리가 계속 오르는 상황이라 기술주가 많은 나스닥 백처럼 상승하지 못합니다. 기다리던 에프오엠씨에서 십이월 기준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했지만 올해 기준금리 속도를 조절해서 인하 횟수를 사 회에서 이 회로 줄인다고 하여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 지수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 이후로 반등을 하면서 산타랠리를 기대했지만 연말에 기술주 위주의 차익 실현으로 하락으로 전환하였다가 오늘은 크게 반등을 주네요. 기사에서는 저가 매수세라고 합니다. 제이피모건 ETF JEPI, 제이피큐와 비교해보면 한 달 동안 성적은 제이피큐가 가장 좋고 육 개월은 지피아이엑스가 제일 좋네요. 나스닥 기반 이티에프가 변동성이 커서 하락할 때는 더 크게 하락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비중을 조절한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이피아이의 경우 네 개 ETF 중 빅테크 비중이 가장 낮은 이티에프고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년 금리 속도 조절 소식에 가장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세 개 이티에프는 대외적인 환경이 안 좋아도 뚫고 갈 능력이 있는 빅테크 비중이 상대적으로 많은 것이 원인이라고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제이피아이가 당분간은 세 개 이티에프보다 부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도 기준금리를 인하했음에도 채권금리가 높게 형성되어 있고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고관세, 재정확대로 인플레이션 재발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정말 난이도가 더 올라갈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